스위치온 별은영이 칠십일 P 그림 내 마음의 불을 켜라. 안녕하세요. 별이 되고 싶은 영희가 칠십일 페이지에 이번 시간에는 여러 형태의 사람 코를 그려보았습니다. 사람 코를 그리기 위해서는 먼저 코의 근육 형태를 자세히 알아야 쉽게 그릴 수가 있어요. 어, 이번 시간에는 여섯 가지 형태의 코를 그려볼 텐데요. 지금 첫 번째 코, 어, 첫 번째 코는 옆에서 본 코를 그릴 겁니다. 어, 코를 그리기 위해서는 사진을 보며 도형을 그려서 코의 구도를 잡아준 다음에 코의 그림자 부분과 콧망울이 들어갈 위치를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 위치가 잡혔다면 명암을 주고 그 명암을 찰필로 부드럽게 문질러주면 코가 완성이 되는 거죠. 코에 어두운 명암을 줄 때에 가장 밝은 부분과 경계 부분에서 꺾여서 넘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곳이 가장 어둡기 때문에 그 부분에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명암을 넣어주세요. 아, 두 번째 코, 이번에는 정면에서 약간 위로 올려다보는 코를 그릴 겁니다. 이번 코도 먼저 선과 도형을 사용해서 코에 들어갈 위치를 잡아주셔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앞에서 보여드렸던 코의 형태를 생각하시고 콧구멍이 들어갈 위치와 명암 들어갈 위치 그런 거를 찾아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그리는 영상을 자세히 보시고 한번 따라 그려보세요. 코를 그리실 때에 콧구멍과 어두운 명암이 들어갈 위치를 찾아준 다음에 찰필을 이용해서 문지르고 연필로 상세하게 그려준 다음 붓과 찰필로 코의 형태에 맞게 문질러 주시면 되는데, 코를 그릴 때에는 명암만 확실히 들어갈 곳에 들어가고 빛과 콧구멍 위치만 잘 잡아주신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코를 그릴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 두 번째 코가 완성이 다 되어 갑니다. 그리고 다음에 그릴 코는 세 번째 코. 음, 세 번째 코는 첫 번째 코와 반대 방향으로 보는 코죠. 세 번째 코도 선과 도형을 이용해서 코의 형태를 잡아주시고 사진을 보며 명암 들어갈 위치를 그려주세요. 어, 세 번째 코도 어, 그리는 방법은 앞에 두 번째와 첫 번째 그리는 방법과 비슷합니다. 사진을 보며 코 들어갈 위치와 명암 들어갈 위치 그런 것만 잘 잡아주시고 그리시면 별로 어렵지 않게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자세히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세 번째 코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 코는 옆에서 보는 코라 그리기가 쉬워서 도형을 사용하지 않고 바로 사진을 보며 그려 나갈게요. 코 밑에 콧구멍 넣는 것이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사진을 보며 최대한 비슷하게 그려보시고 햇살 들어오는 부분, 그런 부분과 명암 들어가는 부분, 그런 거를 일단 선으로 정리를 한 다음 명암을 넣어 나가면 됩니다.
연필로 어느 정도 명암 들어가는 형태가 잡혔다면 그 다음은 찰필을 이용해서 코 형태의 방향에 따라 문질러 주시면 되는데, 찰필을 사용해서 문지를 때에도 코 안에 있는 근육 형태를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그리고 지워진 빗부분 지우개로 지워주시고 연필로 어, 입체감을 다시 명암을 넣어서 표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번째 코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이번에는 다섯 번째 코를 그릴 겁니다. 다섯 번째 코는 정면에서 바로 보는 코라 입체감 표현하기가 좀 많이 힘들어요. 그래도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명암 들어가는 부분만 확실히 안다면 명암을 놓고 찰필로 문질러 주시고 그 다음에 그 형태에 따라서 연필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코가 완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사진을 보며 최대한 비슷하게 그릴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해야 잘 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코, 정면이 아닌 옆모습을 그리는 코라 정면 보다가 코 그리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도형을 사용하지 않고 바로 코 그림을 그렸습니다. 어, 이렇게 저와 같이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코를 그려보았는데요. 코를 그리실 때 막연하게 그리는 것보다가 코의 근육의 형태와 뼈 형태를 생각하시면서 명암을 어디에 줘야 되는지 더 자세히 보시면 관찰을 하게 되면 아마 코 그리는 것이 쉬울 겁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형태의 코를 그려보았습니다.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꼭 클릭해 주시고요. 다음번에 만들어서 올릴 영상은 대형견 반달이와 그리고 귀여운 고양이 지니 둘이서 장난치고 노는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